자, future. 자, 미래라는 뜻이에요. 퓨 하고 혜성이 날라와가지고 지구를 딱 쳤어요. 언제? 먼 미래의 얘기죠. 그죠? 자, 언젠가는 한 우주에 돌아다니는 혜성들이 퓨 날라와서 칠 거야. 언제 그래? 미래에 그럴 거야. Future. 같이 하자. Future. 다시 한번 futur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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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? 미래에 그럴 거예요. 미래에. Future. 당장 그러면은 안 되죠. 다 죽죠. 자, grand. 자, 웅장한이라는 뜻입니다. 자, 땅이 한 개도 아니고 아홉 개가 있어요. 구. 아홉 개의 land예요. 구랜드. 자, 구land가 뭐예요? 땅이죠. 땅이나 나라. 롯데, 아, 서울랜드 할 때 서울, 어, 서울 나라란 얘기죠. Land 또는 땅. 자, 그래서 아홉 개의 land가 모여 있으니까는 땅이 웅장하죠. 그죠? 엄청나게 큰 땅이에요. 땅이 한 개, 두 개, 아홉 개나 있어요. 그러니까 웅장하겠죠. 같이 해보죠. Grand. 다시 한번 grand. 그래서 웅장한. 자, grandfather. 자, 이것은 grand 하면은 웅장한, 커다란 이런 뜻이죠. 그래서 father 할 때 여기에서 이것도 the요, the, the, the. 양이빨로 문 상태에서 살짝 뛰면서 자, 혀를 들여밀면서 father, father. 알겠죠? the 할 때 또 r 발음까지 해가지고 r, father, father. 자, 웅장한 아버지 father 해서 할아버지가 돼요. 같이 해보죠. Grandfather. 다시 한번 grandfather. 자, 그 다음에 grandmother. 자, grandmother 할 때 요 mother 하면은 어머니죠. 웅장한 어머니에서 할머니예요. Grandfather, grandmother. 자, 다시 한번 grandmother. 이때 the 발음도 the예요. The, grandmother, grandmother. 자, 그래서 할머니. 자, future. 퓨 하고 쳐. 지구를 언제 친다 그랬어요? 먼 미래 얘기라 그랬어요. 미래. 자, grand. 자, 구. 아홉 개의 land다. 웅장한. 자, grandfather. 자, 웅장한 아버지, 할아버지, grandmother. 할머니죠. 웅장한 어머니. 자, 그럼 복습해보죠. Future. Few 하고 혜성이 날라와서 지구를 칠 거예요. 언제? 미래죠. 미래. Grand. 구랜드. 아홉 개의 land니까는 웅장한. 그래서 grandfather 하면은 웅장한 아버지에서 할아버지, grandmother 하면은 할머니. 어때요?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?